보다시피 난 절세 미인이지만.
일단은 고윤정 씨 눈은 이제 짝눈이에요. 사실 짝눈인데 사실 되게 짝눈이 많으시거든요. 실제로 연예인분들 보면. 그리고 그건 연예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제 사람들이 다 짝눈이 좀 많아요. 특히나 어떤 짝눈이 가장 많냐면 제가 봤을 때 고윤정 씨처럼 오른쪽은 아웃라인이고 왼쪽은 인아웃라인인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봐요. 약간 라인이 양쪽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좀 이국적이면서 좀 트렌디한 느낌을 좀 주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확실히 코도 이제 오똑하게 좋으시고 입술에도 볼륨감이 좋으시고 눈뿐만이 아니라 얼굴적으로도 이 비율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말로 이제 절세미녀라는 단어와 가장 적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